설경구, 송윤아, 강혜정, 타블로, 김희선까지 세기의 결혼식이라 불리는 스타들의 웨딩에는 늘 이 사람이 있었습니다. 바로 스타 웨딩 메이크업의 대가 김활란 대표인데요.
김희선씨 결혼식 때는 메이크업하고 헤어하는 사람을 더 편안하게 해주고 진짜 결혼식 자체를 즐기게끔 해줬던 또 분이시고, 송윤아씨 결혼식도 기억에 남고, 강혜정 씨랑 타블로 씨 결혼식은 너무너무 귀여웠어요.
바로 내일 유지태, 김효진 커플의 결혼식 현장에도 김활란 대표가 함께하는데요. 김 대표에게 이번 웨딩 컨셉에 대해 들어봤습니다.
그냥 마냥 사랑스럽게 보이지 않고 약간 세미스모키 느낌의 메이크업을 해드림으로써 더 시크한 느낌이 더욱더 살 수 있도록 그렇게 지금 생각 중이고, 유지태씨 같은 경우는 또 피부 되게 좋으시거든요. 그래서 그런 피부가 더욱더 돋보이실 수 있게 메이크업 해드리고 있습니다.
김활란 대표는 서양미와 동양미의 완벽한 조화를 이룬 김효진에 대해 칭찬을 아끼지 않았는데요.
몸매, 같은 인간으로서 어떻게 이런 몸을 갖고 있을까 싶을 정도로 팔다리가 너무 길어요. 그런 몸들이면 되게 빈약한데 되게 볼륨 있으세요.
유지태, 김효진 커플과의 오랜 인연으로 이번 결혼 준비 과정에서 대부분을 함께했던 김활란 대표는 이 커플의 세심한 배려와 마음 씀씀이에 매번 놀랐다고 하는데요.
심지어 이렇게 접혔을 때 접지의 요 앞뒤 간격까지 두 분이서 정하셨어요. 원래는 업체에서는 권해주신 게 있었는데, 아, 이렇게 잡고 넘기실 때 이 정도가 좋겠다, 이런 것까지 신경 쓰고,
또 지난 웨딩 화보 촬영 당시 김효진에 대한 유지태의 지고지순한 사랑의 메시지를 전하며 솔로들의 마음을 자극하기도 했습니다.
그날 지태는 뭐에 홀린 듯이 주문을 외우는 듯이 그래서 너무 예쁘다, 너무 섹시하다, 너무 아름답다, 저기 앞에 있는 사람이 며칠 뒤에 나의 신부가 된다는 게 믿기지 않는다는 얘기를 하는데 그날 되게 감동적이더라고요.
진심과 열정으로 스타들의 아름다움을 책임지는 김활란 대표. 앞으로도 스타들의 숨은 조력자로 예술적 미학을 극대화하는 아티스트로 승승장구하길 기대할게요.